자, 계속해서 분수 곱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자, 두부 만들기 체험에서 슬기네 모둠은 콩물 1과 4분의 1리터를 사용했다. 연순의 모둠은 슬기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3배만큼 사용했다. 연순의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양을 구해라 라고 돼 있어요. 자, 첫 번째, 연순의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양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그치, 한번 어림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거죠. 자, 예상하기니까 말 그대로 여러분이 어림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1과 4분의 3을 정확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러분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뭐 첫 번째 어림은 1과 4분의 1이 1에 가깝잖아요. 그쵸? 가깝다. 그러니까 결국 1 곱하기 3이라고 어림을 하면 결국 3 근처에 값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어림해 볼 수 있겠죠. 근데 3보다는 조금 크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4분의 1이 더 있으니까 3 근처일 수도 있겠죠. 맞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한번 값을 어림해 보는 걸 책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을 과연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내용은, 그치, 이런 9분의 5 곱하기 6과 같은 이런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였잖아요. 이때는 분모랑 그대로 놓고 분자와 요 자연수를 곱셈 해가지고 나타낸다. 이런 것들 공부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대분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얘를 어떻게 과연 계산하면 될까라는 거지. 마찬가지로 이것도 두 가지의 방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얘의 원래의 의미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 1과 4분의 1이 몇 개 있다는 뜻이에요? 3개 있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1과 4분의 1 더하기 1과 4분의 1 더하기 1과 4분의 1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그럼 얘들을 우리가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3개라서 더하기로 할 수 있지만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어때요? 너무 복잡해지겠죠? 10개라고 하면 이거 다 쓰고 더할 거냐 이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덧셈이 똑같은 게 덧셈이 계속되면 곱셈의 방법이 훨씬 편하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아까 덧셈을 해봤지만 또 하나는 두 번째, 우리 대분수 하면 항상 대분수를 뭘로 많이 바꿔서 계산했던 것 같아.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많이 했던 게 혹시 기억날 거예요. 통분할 때도 그렇고, 그치? 가분수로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면 조금 더 대분수의 경우는 편리해. 그러니까 대분수는 가분수로 계산해서 바꾸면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냐면요. 이 대분수라고 하는 것을 두 개로 쪼개보는 거야. 어떻게 쪼갤 수 있냐면 바로 자연수인 것과 분수인 부분으로 만들어져 있잖아. 대분수라는 것은. 자, 여기 1과 4분의 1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서의 자연수 부분은 누구야? 1. 이게 바로 자연수 부분이야. 그치? 1만큼이 있다. 그 다음 분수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 1하고도 4분의 1만큼이 더 있다. 그러니까 요 두 개로 나눠 가지고 계산을 해보는 거지. 말 그대로 여기다가 3배를 곱하라 했으니까 자연수에다가도 3 곱하고 분수에다가도 3을 곱해주면 되지 않겠냐. 요 아이디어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의 방법을, 자, 여기 중기가 계산한 방법이라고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편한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기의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무슨 방법이냐면 여기 나와 있던 대분수를 자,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준비학습에서 분명히 배웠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줄 모르면 이 풀이 방법을 못하는 게 돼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라는 것은 잘 보시면요. 자, 여기 있는 요게 1과 4분의 1만큼이지. 맞아요. 자, 여기 자연수 1만큼이 있고 추가로 4조각 중에 한 조각이 더 있네. 그치? 즉 이게 1과 4분의 1이 몇 개 있다는 얘기야. 하나, 그 다음에 또 1과 여기 4분의 1, 또 여기 1과 4분의 1 이렇게 똑같은 게 3개 있다. 이것이 바로 1과 4분의 1 곱하기 3의 의미라고 했어. 그러면 이거 대분수로 고쳐볼까? 1과 4분의 1 어떻게 바꾼다고 했어? 분모 곱하기 자연수 부분 4, 1은 4. 그 다음에 분자랑 더한다. 그럼 분모는 그대로 4해야 되고 4 더하기 1이니까 얼마야? 5 이렇게.
그러면 우리 기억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분자와 자연수를 곱셈한다. 근데 이전에 배웠어. 혹시 분모하고, 그치, 여기 있는 자연수가 혹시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하면 좋다. 근데 이 경우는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4하고 3은 약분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분모는 4로 그대로 놓고 분자, 그치, 분자 곱하기 자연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5 곱하기 3. 즉 4분의 5가 3개 있다는 뜻이지. 보면 이 말이야. 이게 지금 4분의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를 그러니까 4분의 5잖아. 이 4분의 5가 3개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치? 요 다섯 조각짜리가 3개 있다. 그치? 그러니까 4분의 15. 얘를 다시 대분수를 고쳐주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15 안에 4가 몇 번 있냐? 4, 3, 12 하고 세 조각이 남아. 자연수 부분인 3과 그 다음 분모는 그대로 남은 조각이 세 조각 이렇게 3과 4분의 3이구나. 대분수는 가분수로 고쳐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인데요. 지혜가 생각한 방법이 나와 있어요. 뭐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자, 첫 번째 1과 4분의 3 곱하기 3. 마찬가지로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이게 1이고요. 여기에 4분의 1이만큼이 표시돼 있죠. 이게 그러니까 1과 4분의 1인 거잖아. 그치? 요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는 요런 뜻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자, 조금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그쵸? 그러니까 요게 똑같은 게 세 개가 있다. 요걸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얘는 1과 4분의 1. 그러면 이 1과 4분의 1 곱하기 3을 두 개로 쪼개본 거죠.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 나와 있는 얘가 1, 1, 1 따로 더해주고, 그 다음에 4분의 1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4분의 1을 세 번 더해주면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복잡하지. 얘를 그러니까 어떻게 바꾸면 돼? 곱셈으로 해주면 돼. 즉 여기 있는 2를 몇 번 곱했다? 세 번 곱했다는 거야. 맞아. 자, 이게 1 곱하기 3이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4분의 1도 몇 개야? 3개야. 이걸 따로 계산해 준 다음에 얘들을 더해주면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1 곱하기 3은 얼마예요? 3이에요. 4분의 1 곱하기 3은 얼마일까요? 분자 곱하기 자연수니까 4분의 3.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3과 4분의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알겠나요? 자, 지혜의 방법은 결국 무엇이었다? 대분수를 뭘로 나눴다? 자연수의 부분하고 분수의 부분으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를 한 거지. 맞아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준기가 지혜가 계산한 계산 방법을 설명하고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준기의 방법은 결국 앞에 나와 있는 대분수를 결국 가분수로 고친 다음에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원리를 이용하려고 했죠. 맞아요. 그런 식으로 풀이를 했지. 선생님 생각에는 이 준기의 방법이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중간에서 약분 같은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준기의 방법이 만약 약분이 된다면 훨씬 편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이 지혜가 생각한 방법은 이제 대분수를 자연수와 분수로 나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법은 결국 조금 계산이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전체적인 크기를 조금 어림해 보거나 할 때는 자연수 부분만 가지고 어림을 한다면 좀 더 지혜의 방법이 그럴 때는 좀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요 분수의 곱셈의 의미들을 계산 원리를 보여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잘 알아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첫 번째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원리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수 곱하기 자연수. 자, 첫 번째 분수 곱하기 자연수. 자, 요거 이제 계산 어떻게 한다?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적을게요. 분모가 있고 당연히 위에 뭐가 있겠어요? 분자가 있겠죠? 여기에 곱하기 뭐가 돼 있어? 자연수가 돼 있어. 그러면 이 계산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자, 만약에 분모와 자연수 얘 둘을 봐서 뭘 할 수 있으면 한다? 약분이 되면 약분을 먼저 해주면 좋다. 알겠죠? 근데 약분이 안 되면 결국 어떻게 한다? 약분이 안 되면 그냥 분모는 그대로 놓고 뭐 곱하기 뭐다? 분자 곱하기 자연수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좋다. 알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분수에서 이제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가 있겠죠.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요때는 뭐만 하면 돼? 요 대분수를 뭘로 바꿔버리자? 가분수로 바꿔버리자. 그렇죠? 가분수로 바꿔버리면 우리가 여기에 했던 요 계산 원리랑 똑같이 해결해 버릴 수 있으니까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 여기 6번 계산 문제 방금 한번 다시 연습해 볼까요? 자, 4분의 1 곱하기 7. 자, 요거 계산하려면 계산을 항상 선생님 깔끔하게 되는지. 4하고 7하고 봤더니 여기 있는 분모 4하고 자연수 아까 선생님이 뭐 확인하라 했더라? 약분되는지 보라 했지? 4하고 7은 약분이 안 돼. 그러니까 결국 분모는 그대로 놓고 분자 곱하기 자연수. 그러니까 여기다 1 곱하기 7 이렇게 써주셔야겠지. 맞아요? 자, 계산 과정을 꼼꼼하게 계속 갖다 표시하면서 연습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4분의 1 곱하기 7이니까 7. 얘를 다시 대분수로 나타내면 계속 이렇게 갖다 표시 꼼꼼하게 해주는 거 중요해요. 내가 이렇게 푸는 걸 정리한다 이 뜻이야. 7 안에 4가 한 번 들어가니까 1과 나머지 조각은 4분의 3 이렇게 하면 끝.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8분의 3 곱하기 2를 계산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아까 뭐라 했어요 선생님이? 분모하고 자연수하고 약분 되는지 확인하랬지. 얘는 약분이 되죠. 8하고 2는 공통으로 몇으로 나눌 수 있을까? 2, 4, 8, 2, 1은 2. 약분을 반드시 하시고 숫자 깔끔하게 적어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 버려. 그럼 분모는 얼마야? 4고. 자, 분자 곱하기 남아있는 자연수는 1이잖아. 그러니까 3 곱하기 1. 마찬가지로 갖다 표시하시고 그러면 분모는 4고 4분의 3 이렇게. 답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자, 마지막 문제. 자, 2와 3분의 1 곱하기 3이야. 대분수는 뭘로 고치자? 가분수. 3이 6 더하기 1이잖아. 그러니까 분모는 3분의 7. 그 다음 곱하기 3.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분모인 3하고 여기는 자연수하고 약분되는지 확인하라 했으니까 약분이 되네. 3, 1은 3, 3, 1은 3. 오, 선생님 그러면 분모가 1인데요? 그렇지. 분모가 1이면 뭐야? 쓰지 않는 거잖아. 그치? 자연수. 여기 분자 곱하기 자연수 해주면 그냥 7 이렇게 되는 거야. 왜 분모는 1일 때 안 써? 모든 수는 분모가 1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연수인 경우에는. 그치? 자연수인 경우에는 모든 수가 분모가 1이야. 그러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어. 그냥 7이라고만 쓰면 되죠. 알겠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암호는 정글입니다. 정글. 자, 암호 확실하게 적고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준비학습하고 우리가 배웠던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원리 다시 한 번만 잘 이해하시고 다음 시간에 수학 익힘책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